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진삼국영웅전 소환 가야죠. 소환. 신화는 레벨 50대 오픈된대요. 아이, 짜증나. 여기 보시면은 일반 소환도 있고요. 일반 소환은 영웅까지 나옵니다. 지금 받은 게 너무 많아요. 다다다다다다다 가겠습니다. 영웅이 없네. 자, 도감도 활성 많이 하면은 보상이 있으니까. 영웅이 없네. 자, 한 번 더 뽑기. 샤샤샥. 영웅 한 명. 정모 나왔네요. 정모. 기병. 또 10. 짜자자. 아, 없네. 또 돼? 뭐가 이리 많아? 샤샤샥. Skip, skip, skip. 개월. 오케이. 이미지 좀 너무, 너무 막 쓰는 것도 있지만 뭐 괜찮습니다. 뒤로. 자, 이번에 여기는 전설까지 나오죠. 전설까지. 자, 소환 10회 가보겠습니다. 땅땅땅 땅땅땅. 과연? 뭐 떴다. 영웅인가? 아, 영웅 누구냐? 서성. 오케이, 서성. 저는 지금 서성이랑 그러면은 갖고 있는 지금 뭐죠? 능통이랑 협공 스킬 뜨니까 요거 떴죠? 협공. 조창이 났네. 전설 누구냐? 우길. 신선을 여자로 표현했네요. 얘는 뭐 없네. 자객, 소환. 괜찮네, 그래도. 자, 그래서 전설 하나, 영웅 하나 뽑았네요. 알겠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자, 확인. 그리고 또 한 번. 자, 소환 한 번 더. 영웅 카드. 누구냐? 노숙 좋아. 아, 노숙이 영웅. 좀 거시기한데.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엔 소환 한 번 더. 다이아 이용해서 2800개 이용해서 소환을 합니다. 쿵쿵쿵. 제발. 전설 2개. 2개? 1개? 영웅 3개. 좋아. 누구냐? 누구지? 제갈근. 오케이. 노숙. 누구야? 장포 아들이군요. 탱커. 누구냐? 누구냐? 황충냐? 역시 황충. 좋았어.
관계? 아니네. 정보. 오나라, 제가 지금 오나라를 선택했는데 오나라 애들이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되면 파티를 좀 더 다시 짜서 전설이 있으니까 좀 더 유리한 고지를 밟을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진삼국영웅전 뽑기 전설 2개 획득하고 영웅은 4마리군요. 4마리나 획득했습니다. 장수 잠깐 보실까요? 장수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곽가, 능통, 이전을 쓰고 있었는데 지금 전설 2개 늘었죠? 협공, 얘들이 협공이 없고 전설로만 쓰기에는 안 되는 게 왜냐면은 탱크가 없어요. 탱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얘랑 이전을 빼고 뭐 궁병, 황충이나 우기를 넣어서 쓰는 게 뭐 낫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삼국영웅전 뽑기 확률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전설이 하나로 뜨는 거 보면 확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혹시 확정인가? 아니죠. 지금 7회 구매, 재구매 후에 전설 100%니까, 예, 7회 소환 시 이렇게 되니까 확정은 아닐 겁니다. 미리 보기. 와, 이 나라는 장합도 전설이네요. 하우도는 전설이고, 촉나라 법정. 오, 오나라는, 소개태가 왜 이러냐면, 오나라 왜 여자 장수를 이렇게 올린지 모르겠네. 역시, 왜? 분홍의 여포는 신하구나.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